너무 예뻐요, 쌤. 여러분, 드디어 금요일입니다. 아, 정말 오늘 할 거 많으면서도 할 거 없는 것 같은 하루였습니다. 그래서 시간이 안 지나서 너무 답답했는데 드디어 퇴근을 해서 빨리 집에 가서 맛있는 거 준비하고 먹을 거예요. 전 이거 전에 한국말로 올린 거에 이제 사람들이 침 뱉는 거 뭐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짧게 쇼츠를 올렸는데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싫어하면 너네 나라로 가라고 막 댓글 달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너무 웃긴 게 제가 여기 오려고 얼마나 노력했고 여기 와서는 행복했고 그런데 여기에서 불만 하나도 없이 살 수는 없잖아요? 그렇죠? 하여튼 제가 한국을 엄청 사랑합니다. 여러분, 지금 한국에 엄청 만족하고 잘 살고 있습니다. 저녁에 남자친구한테 밥을 해줄 건데 이것저것 좀 사달라 그랬는데 그걸 까먹고 <laughs> 집에 왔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잠깐 장 보고 집에 가서 엄청 간단한데 맛있는 걸 해 먹을 거거든요. 맛있는 거 다 잘 먹었는데 설거지는 누가 해야지? 여기 진짜 왜 앙카라, 아니 근데 베를린, 아, 나 베를린 갔을 때 지도가 네이버가 안 되니까 애플 걸로 했었어. 그래서 뜨나 봐. 포켓 것도 뜨고.
구두드.
남친님 이 시간에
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드라이브 시키는 건
너무 좋아요.
<laughs> 과연 날 좋아해서 하는 거 맞아?
내가 좋아서 하는 거지?
아, 나를 좋아해서 시키는 건 아니고?
밤에는 자긴 자야 돼.
잘 거야.
응?
별론데?
왜 뭐가 별로야?
항공권은 어떤 방법으로 좀 시작을 하셨는지요? 동아리 스타일로. 그러니까 제가 그때 똑같이 99년도에 나와서 결혼한 99년도에.
우리 오늘 전시 보러 가요.
또 있는데? 뭐야?
오늘 머리는 괜찮은 것 같아, 지금. 그 모양 때문이 아니고,
괜찮은 것 같아? 응.
좀 머릿결이 괜찮아진 것 같아. 그치? 이분한테 뭐라 해야 돼?
뭘?
아씨, 뭔가 여기. 저희 전시 끝나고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저희 지금 홍콩 음식 먹으러 왔는데 뭐 시켰지? 돼지고기 마파두부랑 크리스피 새우 자오면 시켰어요.
하고 하는 사람 본 적
백종원이 가지 않았었나?
백종원 걔는 어디, 그 사람 어디든 다.
응.
아니, 그래도 뭐가 만들어진 줄 알았는데 아예 그냥 캔이네? 저는 코코넛 밀크 마시겠습니다.
왠지 현지에서 먹으면
아, 뭐 근데 콜라는 4,000원이니까 이거는 4,500이 좀 말이 되긴 해.
엄청 쌀 것 같아. 오빠 뭐해? 뭐해, 지금?
이러려고 하는데?
응? 조심해.
알겠어.
좀 따라 먹어.
밀크, 그냥 밀크 맛인데 코코넛 맛이 안 나는데?
밀크.
코코넛이요. 난 코코넛 진짜 좋아하는데 코코넛 맛이 안 나는데?
힘들었어? 코코넛 맛 나네.
흔들리지는데? 진짜?
아시큼 핸드폰을 이렇게 놓으면 난 콜라를 어떻게 마실까?
응. 홍콩은 비싸?
비슷할걸?
환율 차이가 있어?
한국이랑? 비슷할걸?
한국 원이랑 어떻게 달라?
한국이랑 비슷할?
물가가 비싼가? 집이 비싼 건가? 집이 비쌌다고 하지?
다 비싸.
다 비싸? 영화에서 나오는 음악이야?
실례합니다. 다시 마파두부 짜이판 나왔습니다. 짜이판 냄비가 많이 뜨거우세요? 목 종이 손자를 잡으시고 밥이랑 누룽지를 파장.
아니, 마음에 드는 것도 아니고 대출 준다고?
돈 빌려드릴게요. 연락 주세요.
잘 먹겠습니다. 인생 첫 홍콩 음식입니다. 우와. 왜 이렇게 맛있어?
마파두부.
소스 내 스타일이다. 아니, 이거 너 마라 맛이랑 비슷한데?
마라랑 마파는 거고.
오, 엄청 얇은 면이네. 이름이 뭐였지? 크리스피 새우 무슨 무슨 면? 온면? 여긴 안 써있다.
샤오면 샤오.
아, 차오면 얇아서 괜찮네.
새우 진짜 맛있어. 새우 먹어. 일단 크리스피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살이 엄청 통통해.
완자도 먹을까, 완자?
아, 손가락 진짜 테러리스트 있어요. 진짜 맛있겠다. <laughs> 대하를 보면서 아침을 먹어야 돼.
유아식 먹을 때쯤.
집에 왔는데 이거 처음 먹어볼 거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칼로리는 <laughs> 작지는 않은데 저녁을 아예 안 먹어서 이거 하나 먹고 과일 들어가고.
맡으려면 어느 정도 이거를 다 거쳐야 되죠?
근데 이게 점장이 이제 파트를 나눠줘서 여기 타임별로 짜주고 가라 해서 나는 이제 그거 보고 체크하고 경력이 쌓이다 거기까지 갔어요.
어, 뭐, 이 얘기를
나 진짜 잘해요.